출애굽기 6장 14절에서 30절 말씀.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에 어르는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로와 헤스론과 갈민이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악과 야긴과 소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아과 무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림미와 시무이요. 고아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고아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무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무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벳과 시그리오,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오 아론은 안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루아살과 이다마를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사빈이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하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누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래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